아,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음, 새해를 시작하고 또 며칠이 지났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새해 계획들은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저는 한 주간을 보내면서 음, 요즘 또 개척교회를 또 준비하는 마음을 또 주셔서 이래저래 또 많은 교회들을 방문해 보게 되는데요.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재정이 좀 준비되어서 교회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어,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또 믿음으로 어, 지금 나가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데, 그러면서 묵상하는 게 믿음이 무엇일까? 내 안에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는 것일까? 음, 그런 염려도 해보기도 하고 또 믿음에 대해서 어, 다시 한 번 더 묵상하게 되는데요. 분명한 것은 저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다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이 확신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행위로서 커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핵심, 믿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 아닙니까? 오늘 우리 안에 믿음, 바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에서부터 어, 시작을 한다는 것을 많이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 자신을 보면서 과연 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그래서 성경 말씀을 찾다가 다시 한 번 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서 아브라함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음성을 다시 한 번 더 묵상하게 되었는데, 그것을 보면서 어, 믿음이 있는 사람의 특징 두 가지를 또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기다리는 사람, 기다리는 사람. 왜 그렇습니까? 아, 아브라함이 갈대아우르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오늘 십이 장 일 절을 시작하면서 무려 이십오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한 번에 모든 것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이십오 년의 시간을 그 부르심 가운데 나갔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그는 신실한 사람이었다, 신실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리 말씀 십이 장 일 절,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저는 여기서부터 우리의 믿음의 출발이 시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오늘 우리들 정말 이 믿음의 행진, 정말 새해를 시작하면서 결단하고 나가지만 여전히 오늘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지 여러분 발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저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어, 이렇게 교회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 때로는 이게 내 길이 맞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어, 이 길이 맞나? 정말 내가 잘 가고 있나? 근데 그럴 때마다 내게 말씀하시고 나를 부르셨던 그 음성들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나가는데요. 또 한 번 내게 또 도전되는 말씀이 있다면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아멘. 무엇입니까? 익숙한 것입니다. 내게 익숙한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떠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익숙한 방법들, 익숙한 환경들 여러분 떠나고 계시나요? 오늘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떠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저는 발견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건 무엇입니까? 물질일 수 있습니까? 어, 나의 고향, 나의 친척, 나의 아버지 얼마나 편안합니까? 아버지의 집. 어, 정말 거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근데 그 익숙한 것, 내게 편안한 것을 떠나라고 성령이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디를 떠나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 그 능력을 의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영상도 제가 어, 제 교회 건물이 있어서 환경이 있어서 음, 이 촬영하는 게 아니라 조용한 카페에 왔는데 옆에 계신 또 할머니 네 분이 오셨네요. 그래서 또 그, 그분들의 소리도 들어가는 뭐 들어가면 어때요? 또 함께 하는 거죠. 어쨌든 여러분, 이것이 또 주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떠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떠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익숙한 환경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죠? 계속적으로 나, 나, 나. 제가 삼십 터치를 하고 이 유튜브를 하면서도 나를 부인하고 나, 내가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는 이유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다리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바뀔까요? 바로 신실한 사람으로 저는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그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십오 년이라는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믿음 가운데 행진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본토, 친척, 아비지.
그곳에서 우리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십니까? 약속의 땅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행진할 때 아브라함 정말 실수 많이 합니다. 예, 시행착오 많이 겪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그 손을 놓지 않습니다. 말씀 안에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안에서 여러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네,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죽, 죽기를 <laughs> 각오했습니다. 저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나가? 네, 하, 진짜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저의 간증 아시잖아요. 러시아를 네 번을 왔다 갔다 하는 비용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 정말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공급해 주셨습니다. 저의 딸 대학교 일 학년 어떻게 보냈습니까? 네, 등록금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또 채워주셨습니다. 어, 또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 일을 해보려고 했는데 하는 것마다 안 되더라고요. 하는 것마다. 이게 막으신다는 걸 느꼈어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잘할 것 같다. 어, 뭐 <laughs> 그런 말들 참 많이 듣고 시작했는데 한 건도 안 되더라고요. 한 건도. 와, 전 그러면서 나 왜 그렇지라는 무기력감이 왔는데 그때 느꼈던 것이 하나님의 방법을 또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면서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레위 족속을 하나님 책임지셨던 것처럼 기업이 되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의 기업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의 시작도 지금 그렇게 나가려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의 기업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 가라의 은혜가 저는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가라의 은혜. 아멘, 아멘. 아멘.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 제가 이천이십육 년도를 또 마지막으로 또 영상을 으로 여러분에게 고해할 때 어떤 간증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 오늘도 믿음 안에서 나갑니다. 어, 때로 배고플 수도 있어요. 힘들 수도 있어요. 재정에 잔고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저는 죽기를 각오했습니다. 하나님 공급하시는 거, 공급하시는 거, 하, 독적장이 올 때도 어, 일하러 나가봐도 또 막으시는데 그러면 포기해야죠. 항복해야죠. 오늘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할렐루야. 이 은혜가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다리십시오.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신실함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